음료수 두 개 시킬 건데 브라운 슈가 치즈폼 스무디는 내가 궁금해 맛이. 근데 먹고 싶은 건 사실 제주 그린 스무디랑 딸기 쿠키 스무디예요. 왜냐면 이 맛을 아니까. 근데 이 두 개를 시키자니 브라운 슈가 치즈폼 스무디의 맛이 너무 궁금한 거야. 아마 딸기 쿠키 스무디도 달 텐데 또 초코도 또 초코 초코니까 또 너무 달고, 아 제주 그린 스무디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. 근데 브라운 슈가 치즈폼 스무디 나 저게 맛이 너무 궁금해. <laughs> 고민하느라 살 빠지는 게 개빡치네. 아니야, 내가 살 빠지는 게 왜, 왜 네가 빡칠 일이야. <laughs> 딸기 쿠키 스무디랑 브라운 슈가 치즈폼 스무디 두 개로 시키겠습니다.
나, 내가 논리적으로 말한다.
음, 이미 시켰쥬? 이미 시켰는데. 아! 주문 취소됐어!